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백신타로 리더 지선아입니다. 저의 영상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5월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저는 지금 감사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감사할 일도 많고 또 그런 감사의 날도 많이 정해져 있는데요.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 그렇게 감사의 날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곧 다가올 그 감사할 일이 어떤 일일지 타로 리딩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어떤 감사할 일들이 올지 지금부터 타로 카드를 뽑아볼게요. 네, 카드 뽑는 장면 함께 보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보시고 바로 이동하셔서 리딩 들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카드 선택을 마쳤습니다. 4개의 카드 파일 중에서 여러분이 곧 감사할 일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제가 맨 위에 있는 애니멀 스피릿 카드 이미지만 볼게요. 나비, 표범, 칠면조, 고래가 나왔습니다. 나비, 흑표범, 칠면조, 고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잠시 선택하실 시간 드릴게요. 네, 선택이 되셨을까요? 그러면 나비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리딩이 와 닿으셨다면 복채는 구독, 좋아요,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butterfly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이 butterfly 카드는요, 나비 카드에서는 이렇게 메시지가 나와 있거든요. 변화는 아름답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날개를 활짝 펼치고 뭔가 여러분의 것을 펼치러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상상이 되거든요. 그동안에 좀 침체되었거나 어두웠던 에너지가 다 거두어지고 환한 빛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변화가 여러분에게 곧 당도해 있는 것으로 느껴져요. 제가 아까 이 카드를 딱 보았을 때 우와 라는 그 탄성이 먼저 나왔거든요. 왜 그런고 하니 일단 여러분이 화려하게 변신을 하시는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감사할 일에 대한 키워드 두 장의 카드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뭔가 럭셔리한 쇼핑을 마친 여성의 모습이 있고, 그 쇼핑을 마친 후에 어디로 가느냐? 넓은 세상으로 나간다. 저는 이렇게 좀 이 카드 두 장이 연결이 되어서 느껴져요. 그동안에 혹은 과거에 여러분은요, 굉장히 힘든 일들이 많았다, 상처가 많았다, 인간관계에서의 상처도 있을 거고요. 이별, 실연에 대한 카드이기도 하고요. 혹은 사업의 실패, 아니면 일들이 잘 풀려나가지 않는 것, 고독함, 외로움, 이런 에너지를 가지는 카드인데요. 그리고 이 관계에서의, 인간관계에서의 굉장히 단단한 그 업의 고리, 그것으로 인한 고통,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 에너지가 여러분의 현재 상황에서 지금 풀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좀 단단하게 뭉쳐있던 어두운 에너지들이 풀렸다. 이미 여러분에게는 지금 그 에너지가 풀려 있는 상태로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의 날개를 펼칠 때가 다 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여러분이 가장 힘들었던 게 무엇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선택의 문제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일까 저 사람일까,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 어떤 선택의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극심한 갈등, 그것을 여러분이 겪어왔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것이 해소가 되었다. 여러분이 확실한 선택을 하시게 되었다라고 느껴져요. 여러분의 노선을 정하게 되었다. 여러분의 길을 정하게 되었다. 여러분의 인연을 만나게 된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인연에 대한 이야기 혹은 그 기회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이 마지막 카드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그 감사할 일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카드이거든요.
펜타클을 들고 있는 소년이 있잖아요. 예, 이것은 여러분의 인연이라고 한다면은요. 펜타클의 요소, 실질적이고 안정적인 그 기회를 가지고 오는 귀인이 들어오는 것이고요. 그렇지만은 아직은 그 일들이 완전히 단단히 여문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 에너지를 갖고 들어오는 귀인이에요. 그리고 이게 귀인일 수도 있고 혹은 기회 그 자체일 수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데 여러분에게 굉장히 귀한 기회라고 느껴지고요. 그게 어떤 금전적인 부분하고도 관련이 깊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얘기하는 게 여러분의 이 쇼핑 가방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정말 커다란 금전적인 기회, 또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의 뜻을 펼칠 수 있는 그 변화가 여러분에게 들어온다라고 이야기하는 걸로 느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하실 일은요, 그 여러분에게 닥칠 그 감사할 일을 상상하시면서 그 기쁘고 즐겁고 좋은 에너지를 상상하면서 깊은 숨을 들이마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호흡에 집중하고요. 여러분 자신의 중심을 잘 지켜서 일들을 진행해 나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가 조언 카드로 나온 것은요, 여러분이 자칫 그 변화의 어떤 커다란 격변 앞에서 들뜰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외부의 에너지에 조금 휩쓸릴 수 있다라는 것을 조언해주고 싶어하는 걸로 느껴져요. 여러분의 호흡, 네, 여러분의 중심에 잘 맞추셔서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기회, 귀인을 맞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요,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기회, 또 좋은 사람과 함께 여러분의 큰 뜻을 펼칠 수 있는 큰 무대로 나아가게 된다. 그러한 변화가 여러분에게 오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Butterfly reading 마치겠습니다. 네, 흑표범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곧 감사하게 될 일에 대해서 지금 여기 타로 카드에서 공통적으로 지금 다 펜타클의 요소가 나왔거든요. 그것이 가장 먼저 저의 눈에 띄었습니다. 이 펜타클의 요소라는 거는 뭐냐면 동전이잖아요. 그래서 이 동전은 흙의 요소, 안정의 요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어떤 금전적인 안정일 수도 있고 정서적인 안정일 수도 있는데, 그런 현실적인 안정, 또 여러분의 어떤 정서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 귀인, 혹은 그 기회가 여러분에게 곧 들어온다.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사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사에 대한 키워드 힌트 두 장의 카드에서 보면은요, 여러분이 어떤 시간을, 많은 시간을 공들여 왔던 일 혹은 관계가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근데 그것이 좀 여의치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느껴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굉장히 기가 꺾였거나 침체되었던 그 과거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좀 많이 힘들어서 아, 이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그 생각을 해오셨던 걸로 느껴져요. 여러분의 첫 번째 카드에서 이 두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게 바로 그 여러분 상황의 어려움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두 개의 동전, 두 개의 가치, 예, 그것을 잘 조율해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갈등도 느껴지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잘 해야 되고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에 대한 헷갈림, 이런 것 안에서 아, 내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차라리 현실을 보지 않고 이렇게 그냥 고개를 푹 숙여버리고 싶었던 그 수많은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있었던 걸로 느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하신 이 흑표범의 카드에도요, 여러분의 파워, 여러분의 힘을 지금 다시 불러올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의 힘이 다시 여러분에게 들어온다. 여러분이 본래 가졌던 힘을 회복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카드에서 보상의 카드가 들어왔거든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부자 상인이 여기 아래에 있는 두 사람에게 동전을 무엇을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베풀어주고 있어요. 자, 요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뭔가를 받는다라는 것, 보상을 받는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어떤 지출한 것에 대한, 여러분이 희생한 것에 대한, 여러분이 애쓴 것에 대한 그에 합당한, 여기 저울이 있죠. 공평하게, 합당하게 여러분이 다시 돌려받게 됩니다. 보상을 받게 됩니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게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얘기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투자한 것에 대한, 사람에 대해 투자한 것에 대한 것을 돌려받게 된다, 혹은 여러분의 소통이 원활해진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통하고 싶은 상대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상대와 원활하게 주고받고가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입니다. 네, 그런 에너지가 그 과정 안에 있고요. 여러분의 감사할 일의 과정 안에 있고, 네, 마지막에 카드에서 펜타클의 기사 카드가 나와 있죠. 네, 이 카드가 얘기를 하는 것은요, 귀인 카드거든요. 펜타클, 이 동전을 가지고 오는 기사는요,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금전적인 기회를 가지고 오는 사람이고 굉장히 신중한 사람입니다. 대신 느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여러분에게로 오고 있고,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줄 사람입니다. 경제적인 기회 혹은 여러분의 실질적인 안정을 갖게 해줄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옴으로써 그동안의 여러분의 갈등 혹은 여러분의 침체를 끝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귀한 인연이 들어옴으로써 그 사람과 소통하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에너지를 풀어주고 그 일에 감사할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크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감사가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얘기하는 게 이 보물섬이라는 카드거든요. 여기 거북이가 있어요. 거북이 등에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보물들이 거북이 등에 실려 있습니다. 이 거북이하고요, 이 펜타클의 기사하고 성질이 비슷하거든요. 굉장히 느립니다. 느리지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그 귀한 가치를 향해서 꾸준히 나아가는 에너지를 가지는 카드예요. 이렇게 여러분이 꿈꾸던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꾸준히 가져가시고요. 왜냐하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곧 보물을 안겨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에 있어서 혹은 여러분이 함께 하고자 하는 그 귀인과 함께 가는 길에 있어서의 어떤 수확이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커다란 보물처럼 곧 다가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흑표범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 네, 칠면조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곧 다가올 감사할 일에 대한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카드에서 느껴지는 것은요, 여러분의 감사할 일은 인연에 대한 것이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어떤 인연이냐? 여러분과 평생을 함께할 그 동반자 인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키워드 카드 두 장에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노부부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시장에 다녀오셨나 봐요. 다정하게 이렇게 장을 봐서 집으로 돌아가는 듯한 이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이처럼 평생의 반려자, 평생을 함께할 사람, 네, 그 분이 여러분 곁에 아주 가까이 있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혹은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 중에 또 결혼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 아래 카드에는요, 이렇게 마리오네트 인형을 조종하는 모습이 나와 있죠. 저는 이 카드가 이렇게 조합이 어떻게 느껴지냐면, 이미 여러분에게 깊은 인연이 있고요. 결혼을 하신 분이나 있는데 이제 그 사람을, 여러분 곁에 있는 그 사람을 어떻게 다룰지를 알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감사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느껴져요. 우리가 이렇게 조종을 하고 다룬다라는 게 어떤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요. 여기에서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함으로써 또 함께 갈 수 있는 그 에너지를 가진 카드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깊은 이해, 그리고 서로에 대한 감사, 그것으로 인한 축복, 그런 이야기를 하는 카드의 흐름이에요. 이 첫 번째 카드 보시면은 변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두 분이 여러분 곁에 있는 그 가까운 인연이 여러분을 속상하게 했거나 힘들게 했거나 두 사람이 안 좋은 시기를 저는 이미 지나왔다라고 보여져요. 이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것은 커다란 변화, 어떤 반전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 혹은 평생의 반려자, 애인, 아주 가까운 친구와 큰 변화를 한번 겪어내셨던 걸로 보여져요. 안 좋은 순간을 뛰어넘었다, 저는 장애물을 뛰어넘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가운데 카드 보시면 선 카드가 나와 있죠. 이 카드 정말 기분 좋은 카드예요. 타로 카드 중에서 가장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는 카드고요. 태양처럼 밝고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이 빨간 휘장처럼 아주 열정적인 에너지를 가지는 카드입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분명해졌다, 밝아졌다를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현재 여러분의 에너지가 이렇게 아주 밝고 블링블링하다, 감사로 넘쳐 있다 이미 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Ace of Sword 카드가 나왔죠? 아, 이거였구나, 이거구나, 이 사람이구나. 딱 칼을 꽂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 변함이 없는, 흔들림이 없는 상태, 그런 인연을 여러분이 곁에 두신 걸로 느껴지고요. 이게 일적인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힘든 일들이 지나가고 이제 분명하게 여러분이 확신을 할 수 있는 그 일이 여러분 앞에 이제 곧 닥쳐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에도요. Come to the edge, 여기 끝에 와 있어요. 뭔가 여러분이 힘든 과정을 분명히 지나오셨고 이제 그 일이 완전히 마무리될 그 끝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주 조금 남은 느낌이거든요. 보시면. 그쵸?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현재도 이미 감사로 가득할 것으로 느껴지고요. 그렇지만 그 감사가 더 커져서 아주 가까운 미래에 정말 아, 이거였구나 라고 분명하게 알게 되는 일, 그것으로 인한 감사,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축복이 여러분 앞에 곧 다가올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거의 끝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의 파트너, 동반자와 함께 감사와 축복을 누리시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면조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 네, 고래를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곧 다가올 감사할 일에 대한 키워드 두 장의 카드로 보았을 때 여기 악마 카드인데요. 뭔가 여러분이 집착했던 것, 네, 집착했던 뭐 관계, 네, 그런 것에 있어서의 어떤 여러분의 그 머리 아픔, 굉장히 그 꽉 차게 머리를 꽉 차게 힘들게 했던, 네, 그 일을 여러분이 해결하시게 된다. 그 에너지가 여러분을 이제 더 이상 괴롭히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이 묶여있던 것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자, 이 카드의 흐름을 보면은 4개의 칼, 그리고 5개의 컵, 이렇게 마지막에 펜타클의 왕이 나와 있어서요. 여러분이 이 과거에 굉장히 어려운, 힘든 인간관계에서 좀 많이 지쳐 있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지쳐서 휴식을 취하시는 모습이 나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스스로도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혹은 여러분이 집착하는 것에 대한 것을 놓고 싶은데 놓지 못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의 어려움도, 여러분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으셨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게 이제 악마 카드예요. 예, 그렇지만 여러분은 그것이 여러분에게 이제 해롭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시고, 보내줄 것은 보내주고, 또 그 보내준 것 뒤에 남아있는 것, 소중한 것이 여러분에게 남아있습니다. 그것을 살피시게 된다라고 보여져요. 그럼으로써 이 펜타클의 왕을 여러분 곁에 두게 됩니다. 혹은 여러분이 펜타클의 왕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펜타클의 왕은 어떤 에너지냐면은요, 동전의 요소, 돈의 요소, 돈의 요소에 있어서의 가장 높은 레벨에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곁에요, 이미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어요. 혹은 여러분의 그 감사할 일에 이분이 강력한 지지와 후원을 해준다. 여러분에게 어떤 정서적인 안정, 경제적인 안정, 그것을 해주실 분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이미 들어와 있고 혹은 곧 들어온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감사를 느끼게 되고 또 그분에게 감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걸로 느껴져요. 저는 이분이 여러분 곁에 이미 있었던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좀 느껴지는 게 뭐냐면, 이 조언 카드에 끝나지 않는 교향곡이라는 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에게 끝나지 않는 교향곡처럼 계속 반복되는 문제, 반복되는 어떤 중독과 집착의 에너지, 여러분 스스로를 힘들게 했던 관계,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게 언제 끝날까, 이게 정말 이 패턴이 끝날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 그것이 끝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으로써 여러분은 경제적인 안정도 찾게 되고 또 어떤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단단한 기반이 되어줄 수 있는, 후원해 줄 수 있는 그 귀인을 여러분 곁에 두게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곧 다가올 감사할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선택하신 이 고래 카드의 메시지에도요, 정말 엄청난 그 미스테리, 정말 신비한 것, 그걸 믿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바꿔 말하면 여러분에게 이러한 엄청난 미스테리, 엄청난 신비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런 사람이 있을까? 라고 생각할 정도의 너무 멋진 분이 여러분 곁에 곧 아주 안착을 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예, 여러분을 지지해주고 후원해주고 경제적, 정서적으로 든든하게 해주실 그분이 여러분의 곁에 아주 꼭 달라붙게 됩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느껴집니다. 예, 그것이 여러분의 감사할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고래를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